안녕하세요. 작심 마케팅으로 돌아온 김헌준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작심마케팅 김원준입니다. 오늘은 파워블로그 만들기 첫 번째인 1단계 블로그 시작에 관한 내용을 진행할 건데요. 오늘은 블로그 개설부터 스킨 설정, 카테고리 설정까지 그렇게 이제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현재 이제 조회수 100만 명을 찍은 블로그를 운영 중이고요. 5월 11일 기준 4일 전에 작성한 글이 한 개 지금 상에 노출되어 있고, 그리고 어제 작성한 글 한 개가 상에 노출되어 있어요. 자, 그 말의 뜻은 현재 제가 알고 있는 로직이 최신 로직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최신 로직을 하나도 숨기지 않고 유튜브에 꾸준히 알려드릴 테니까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고 같이 한번 잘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이제 블로그 개설. 블로그는 처음 블로그를 시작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는 기존에 있는 블로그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새롭게 블로그를 만드는 게 좋아요를 제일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저는 기존에 만들었던 블로그를 사용하라고 제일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한 블로그 글이 하나라도 떠 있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앞전에 만들어 놓았던 거와 최신으로 만든 그 두 개의 글을 동시에 똑같이 비슷한 글을 계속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래전에 만들었던 블로그는 글을 하나를 쓰더라도 지수 쌓이는 속도가 최신에 만든 것보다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전에 블로그 조금씩 한 번씩 해봐야지 라고 해서 블로그를 만들어 놨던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면 저라면은 무조건 앞전에 만들어 놨던 블로그를 쓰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아니면 사실 그게 없다라고 하면 당연히 최신 걸 써야 되겠지만, 저는 무조건 찾아보시면 예전에 블로그 한번 써야지 해서 한번 이제 블로그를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처음에 시작을 한다면 그걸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근데 하나 알으셔야 될 거는 블로그를 조금 하셨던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전에 블로그를 쓰다가 멈추신 원장님들은 사실 조금이라도 이제 글을 쓰셨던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로직에 맞춰서 또는 정확한 이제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고 글을 쓰셨으면 혹시나 저품질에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부분은 이제 일반인 분들이 이게 내 블로그가 저품질에 걸렸다 안 걸렸다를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블로그 글을 조금 썼다가 멈춰서 제 유튜브를 보고 다시 블로그를 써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 이제 그 블로그 아이디를 남겨놔 주시면 제가 그 대댓글로 품질에 대해서 뭐 계속 쓰셔도 된다, 또는 차라리 새로운 걸 만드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댓글을 남겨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 블로그 정보 그리고 스킨 카테고리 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 이제 김민지 과장께서 이제 뭐 작심 마케팅이라 해서 이렇게 이제 로고를 만들어 줬는데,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 로고는 다 가지고 계시죠. 어떠한 업을 시작을 할 때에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로고 하나만으로 충분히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이제 원장님들이 막 블로그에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막 처음부터 예쁘게 하려고 하니까 사실 글 쓰는 것도 이제 블로그를 워낙 예쁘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글 쓰는 것도 되게 신중하게 글을 쓰다 보니까 글을 쓰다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그냥 로고 하나를 이렇게 위를 설정해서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글도 사실은 오늘을 위해서 이렇게 글을 작성한 거지만 크게 막 처음부터는 이제 글 쓰는 로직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글 쓰는 데만 좀 집중해서 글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 거 광고 좀 하면 이제 파워 블로그 만드는 법이라 해서 이제 5월 31일 수요일 이제 10시 30분부터 12시까지 이제 제 라이브 밴드에서 그 교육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블로그 정보, 스킨 카테고리 바꾸는 방법은 요 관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블로그 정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처음에 시작할 때 정말 제가 지금 알려주는 요거대로만 하시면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사실 뭐 블로그 홈페이지 만들어야 돼서 뭔가 이미지 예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알려주는 요것만 해서 바로 한번 시작 한번 해보세요. 자, 블로그 정보. 블로그 주소는 네이버 아이디가 보통은 이제 블로그 blog.naver.com 뒤에 이제 보통 네이버 아이디를 할 수 있는데, 네이버 자체에서 일회성으로 이제 블로그 주소 아이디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그 한 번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심 마케팅 뒤에 바꿨고요. 그리고 블로그명 작심 김원준, 그리고 별명 이제 김작심. 그래서 이제 블로그 자체가 뭐 예를 들면 블로그 상에 노출되었을 때 보면 이제 무슨 제목 밑에 이름 떠 있잖아요. 그게 이제 작심 김원준으로 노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개글. 소개글은 사실은 이제 앞으로 원장님께서 계속 어떻게 이제 방향성을 잡을 때 소개글도 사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개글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 이제 신중하게 작성하면 좋을 것 같고, 블로그 주제 시작할 때 또 이 블로그 주제도 되게 심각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 있는데, 블로그 주제는 사실 여러 번 바꿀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런 게서 너무 많은 힘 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로고 하나 만들었던 거 있죠. 그걸로 블로그 프로필 이미지도 하고, 모바일 앱 커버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버전으로 보면 블로그가 좀 다르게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것도 많은 로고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로고 하나로 대문도 바꾸고, 그리고 뭐 이제 프로필, 그리고 이제 커버 이미지가 다 바꿨으니까 로고 하나만으로 충분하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꾸미기 설정 클릭하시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아까 말했죠, 홈페이지형 뭐 스킨을 만들고 예쁘게 뭐 이렇게 만들려고 하시는데 그러지 말고 네이버에서 주관하는 이런 스킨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킨만으로도 충분히 처음에 하는데 지장 없거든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레이아웃 설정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해서 뭐 위에 보면은 내가 어떤 식으로 레이아웃을 설정할지도 다 옆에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뭐 이제 어떻게 좀 더 예쁘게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중에서 그냥 설정하셔가지고 여기서 많은 시간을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알려주는 뭐 이 유튜브 영상도 한 5분 이내에 올라가겠죠. 그만큼 원장님 또 쓰셔가지고 바로바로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스킨적인 부분은 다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카테고리 설정에 관해서 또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상단 메뉴 설정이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원장님께서 블로그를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잠깐만요. 처음에 블로그를 들어왔을 때 저는 아직 상단 설정을 안 해놨겠는데 위에 지금 상단 설정이 되어 있는 게 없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카테고리 이제 상단 이제 메뉴 설정이라고 요 클릭하시면 여기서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블로그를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그러면 요 윗부분에 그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래서 F5번. 그럼 이렇게 보면은 인스타 블로그 이렇게 올라갔죠. 이것처럼 이제 상단 설정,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내가 밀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좋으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카테고리를 또 많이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하지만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뭔가 조금 이거를 클릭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상단 설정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블로그라고 클릭을 하시면 카테고리를 정리할 수 있어요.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저는 작심 마케팅, 인스타 블로그, 뭐 기타, 기타, 기타 일부러 이렇게 쭉 해놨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원장님께서 뭐 폴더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아무거나 이 중에서 클릭하셔가지고 카테고리 추가라고 하면 요렇게 지금 카테고리가 하나 게시판이라고 하나 뜨죠. 이것 또한 작심, 뭐 긴작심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이거를 보통은 이제 저는 앨범형을 많이 선택을 하는데, 앨범형이랑 블로그형의 차이는 뭐냐면, 블로그형 같은 경우에는 내 글을 길게 적었잖아요. 그 하나 페이지를 다 봐야지만 다음 게시물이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이미지 한 장에 이제 고객 누가 내 블로그를 방문했을 때 관심 있는 게 있으면 그건 클릭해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앨범형을 많이 하고, 공개 여부 설정 이게 중요하긴 한데 이걸 비공개로 해놓고 내 게시물 노출 안 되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요거는 무조건 공개라고 맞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이거 카테고리 선은 뭐 이 카테고리 또한 마찬가지로 누군가 내 블로그를 방문을 했을 때 조금 더 이렇게 뚜렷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뭐 카테고리, 아니, 구분선 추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런 데 시간을 최소한으로 쓰셔가지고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처음에 이제 블로그 글을 쓰기 전 준비 단계는 끝났다고 봐요. 정말 간단하죠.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날 올라갈 영상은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니까 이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궁금한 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다음 주 금요일에 봬요.